어차피 이거 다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냥 해보겠습니다. 뭔데 끊어진 거냐? 뭐냐? 어디까지 녹화가 된 거야? 네, 안녕하세요. 요거는 이제 점검을 해봤는데요. 손님은 파워인 줄 알고 오셨어요. 파워인 줄 알고 오셨고, 저도 이제 파워인 줄 알고 점검을 해봤는데 메인보드가 나간 거예요. 원래 메인보드는 msi 였고요. 지금 요거는 어찌어찌 교체를 해놓은 상태인데, 기존 메인보드에서 요거 지지대 하고 ssd 그걸 띄워가지고 넣어야 되는데, 그거를 메인보드를 <laughs> 손님이 가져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전화해서 콜을 했습니다. 일단 그거는 오면은 장착하면은 되는 거기 때문에 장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딴 게 다 부착이 돼 있는 상태여도 장착은 가능하기 때문에요. 이렇게 아니, 요 파츠 요것 때문에 여기 보면요, 요것 때문에 그래요. 이거는 파츠들, 이거 쿨러 지지대 파츠, 이게 있어야지 쿨러 설치가 되거든. 그리고 SSD가 한 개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SSD도 빼야 돼. SSD 뺐고 여기 없는지 좀 확인을 하고, 있는 것 같기도 하다. 있나 없나 모르겠다. 없네. 오케이, 이거는 다시 넣어드리면 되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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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 거는 일단 뺐습니다. 이제 장착만 하면 되고. 이야, 한 방에 딱 장착됐다.
네? 예. 오케이, 됐어. RGB만 꼽으면 되는데 얘네 뭐하러 RGB를 이렇게 꽈놨냐 여기다가. 그냥 뒤로 빼버리면 되는데 선을. 선 지저분하면요 그냥 뒤로 빼버리면 돼요. 케이스 뒤편으로. 굳이 쿨러 밑에다가 해가지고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게 좋은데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많이 휘었어요. 뭘 여기다 대놓으셨어야 되는데 그냥 처음부터 안 대놓으시고 사용을 하셨던 것 같네요. 이게 컬컬용이었나? 그냥 위에서 할까? 똑같이. 이게 얘네들은 위에서 하면은 위에서 이게 선이 땡기니까 밑에 뭐 안 돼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걸까?
그래픽카드가 워낙 무거우면은 그거를 못 버팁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선을 있는 대로 그냥 바싹 당겨 놓으면은 그거 굉장히 안 좋아요. 영향에. 아니면은 나도 진짜 바싹 당겨놔서 빨리빨리 고장나게끔 해놓고 AS로 돈 벌어먹고 살든지 그러지. 진짜. 저는 절대 바싹 안 당깁니다. 바싹 당기면 바싹 당긴 것만큼 잘 고장나요. New CPU install. 삼성 511 잠깐 보자. 롯데 있고. 부팅되면 끝. 부팅 됐습니다. 이걸로 끝이고요. 요것도 완료됐습니다. 요거는 이제 케이스 USB 그 문제였고요. 요거는 메인보드 문제였고. 잘 뜹니다. 잘 뜨네요. 잘 뜹니다. 잘 떠. 아이고 힘들다.
여기가 어디 갔냐? 이거는 마무리하겠습니다.